자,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열역학 제1법칙입니다. 열역학 제1법칙. 자, 이 열역학 제1법칙에는 별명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열역학 제1법칙의 별명은 일반화된 에너지 보존 법칙이었고요. 이 일반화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해하려면 사실 이 내용, 에너지 보존 법칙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에너지 보존 법칙은 우리 역학에서 다뤘던 내용입니다. 역학에서 다뤘던 내용. 그래서 이 에너지 보존 법칙을 우리 중학교 단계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했었냐 하면은요, 중학교 단위에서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이야기했었고요. 이게 물리원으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구체화됐는데요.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합이었었죠. 거기에 새로운 물리량을 적용시켜가지고 일 에너지 정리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에너지 정리를 새롭게 만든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간 겁니다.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간 겁니다. 자, 그러면 열역학 제1법칙의 모양을 먼저 좀 살펴볼 건데요. 열역학 제1법칙은 수식적으로 되게 간단합니다. 우리 앞에서 배웠던 물리량들을 적극 활용할 건데요. 첫 번째는 Q, 그리고 델타 U, 그리고 W, 요 세 사이에 주어진 관계를 우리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Q라고 하는 녀석은 우리 열에너지였고요. 열에너지. 그리고 델타 U를 우리는 내부 에너지인데요. 앞에 델타가 붙어있죠? 그래서 얘를 내부 에너지의 변화로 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일이라고 하는 개념을 더할 겁니다. 그러면 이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기체가 갖는 에너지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내부 에너지의 트릭을 위해서 위치 에너지를 날렸었지만 실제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녀석은 위치 에너지 그리고 운동 에너지를 포함하고 있는 역학적 에너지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내부 에너지의 변화 일에 해당하는 부분은 우리 역학에서 다뤘던 내용이고요. 여기에 열에너지라는 녀석을 추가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열에너지라고 하는 녀석을 추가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녀석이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이 녀석. 왜 주의 깊게 봐야 되냐 하면 쟤는 내부 에너지를 집어넣은 게 아니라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면 간단한 예를 통해 가지고 저 녀석의 개념을 좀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만약 내가 열을 공급할 건데요. 열 에너지를 만만큼 줍니다. 만만큼. 만만큼 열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일 에너지를 3000만큼 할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숫자가 됐죠? 3000. 3000만큼 사랑해. 그 대사에. 자, 그렇게 되면 이 식을 완성한다라고 했을 때 이 식에 따라서 내부 에너지가 얼마가 되냐라고 생각해 볼 건데요. 그쵸? 우리 산수가 쉽게 되니까 금방금방 나오죠? 내부 에너지는 7000이다 라고 얘기하는 순간 틀리는 겁니다. 틀리는 겁니다. 여기 들어가야 될 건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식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내부 에너지가 얼마냐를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내부 에너지가 얼마인지는 모르죠. 왜냐하면 처음에 에너지를 얼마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얼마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것보다 7000만큼 증가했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부분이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정확한 내부 에너지가 얼마인지는 이 식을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거 정도는 얘기할 수 있겠죠. 내부 에너지가 이 상황이면 증가했어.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열을 5000만큼 받았는데 쓰기를 6000만큼 썼어요. 6000만큼 썼어요. 자, 그렇게 되면 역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부 에너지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거라는 겁니다. 내부 에너지가 1000만큼 줄어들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열에너지, 내부 에너지의 변화, 일과 관련된 표현을 다루고 있는 것이 열역학 제1법칙인데요. 여기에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어떤 주의사항이냐? 우리는 앞서서 물리량을 다루는 시간을 통해서 Q라고 하는 녀석은 CM 델타 T, 그리고 U라고 하는 녀석은 2분의 3 nRT, 그리고 W라고 하는 녀석은 P 델타 V라는 관계식을 미리 이야기를 했었죠. 됐죠? 자, 근데 지금 수식을 보면 이 세 가지로 이루어진 식이 여기 존재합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 이렇게 집어넣고 싶어질 건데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요거는 명확해야 됩니다. 우리 앞서서 정리했던 물리량들을 여기에다 이렇게 집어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한데요. 우리 교과서에서 가볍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썼지만, 이렇게 표현을 해놨지만, 사실 이 식 자체에는 미적분이 들어가 있는, 보기에는 간단하나 매우 매우 어려운 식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 식을 우리는 그냥 다룰 수가 없어요. 우리는 저 식을 그냥 다룰 수가 없고 다른 방식을 통해서 다뤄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적용시키기 위해서 기체가 변화하는 상태를 네 가지 상태 변화를 네 가지로 나눌 겁니다. 네 가지 종류의 상태 변화를 나누고요. 그 녀석에 따라서 앞서 이야기했던 열역학 제1법칙을 각각 적용시킬 겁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 상태 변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순서는 뒤죽박죽 돼도 상관없습니다. 순서는 상관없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우리는 단열 과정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체가 변화하는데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변화시킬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등온 과정입니다. 온도가 일정하게 기체의 상태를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등적 과정이 있고요. 여기에서 적이라는 표현은 부피에 대한 얘기입니다. 부피. 그래서 부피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과정, 일정한 부피 하에 있을 때 이런 것들을 우리는 등적 과정이라고 부르고요. 마지막을 등압 과정이라고 봅니다. 등압 과정. 여기에서 압은 압력을 지칭합니다. 압력, 온도. 자, 그러면 기체의 상태 변화와 관련돼서 각각의 과정의 특색이 있는데요. 우리가 공통적으로 사용해야 될 식은 Q는 델타 U 플러스 W, 이 식을 사용하고 싶은 건데요. 각각의 과정에서 특정한 조건이 생깁니다. 자, 첫 번째 보면 단열 과정입니다. 열을 차단할 거예요. 열을 차단하기 때문에 당연히 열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겠죠? 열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단열 과정에서 핵심은 열이 발생하지 않는다, 요거일 겁니다. 열이 작용하지 않는다. 열을 주지 않으면. 자, 그 결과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얘가 0이 되겠죠? 예. 그래서 나오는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델타 U 내부 에너지의 변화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 1과 같아.
그래서 얘를 해석하면 되는 건데, 이제 이 부분을 해석하면 되는 건데요. 기체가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부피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온도에만 의존하는 녀석이었죠. 그렇게 되면 이 식은 다음과 같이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피가 증가하면 그 결과 온도는 내려가. 마이너스 때문에요. 그렇죠? 자, 두 번째 과정인데요. 등온 과정입니다. 등온 과정. 등온 과정은 온도가 일정하고요. 온도가 일정하다? 그러면 내부 에너지의 온도가 일정하겠죠. 그러면 온도가 일정하면 내부 에너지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 결과 델타 U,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사라질 거고요. 그래서 델타 U에 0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Q는 W. 역시 이 부분을 해석하면 되는 건데요. Q는 열 에너지라고 했었죠? 열 에너지. 열을 막 주면 W 같은 부호입니다. 그래서 부피 변화가 나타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거 뭐랑 똑같냐 하면 우리 잘 아는 예로 하나 들면 이겁니다. 찌그러진 탁구공을 피는 방법. 찌그러진 탁구공을 피는 방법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이거죠. 따뜻한 물에 담궈라. 그렇게 되면 따뜻한 물이 탁구공에게 열을 제공할 겁니다. 그러면 그 기체들이 팽창하는 부피 변화를 통해서 탁구공을 다시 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열 받으면 부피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반대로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열 받으면 부피가 증가한다. 바꿔 얘기해서 열을 뺏기면, 열을 외부로 방출하게 되면 부피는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등적 과정인데요. 등적 과정이란 부피가 일정한 과정입니다. 부피가 일정한 과정. 문제는 일이라고 하는 녀석은 부피 변화가 나타나야 되는데 등적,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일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일이 0인 상황이 될 거고요. 이 얘기는 뭐냐? 열 받으면 내부 에너지 변화로 몽땅 다 쓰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죠? 열 받으면 당연한 변화, 온도가 증가한다. 이 얘기입니다. 열 받으면 온도가 증가한다. 자, 그리고 마지막 등압 과정인데요. 지금 보면 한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처음에 Q에다 0 넣었죠? 두 번째는 델타 U에다 0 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W에다 0 넣었죠. 자, 이제 0을 넣을 녀석이 없네요. 그래서 얘는 등압 과정 상황에서는 0이 되는 녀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없앨 수 있는 녀석은 없고요. 그래서 식을 몽땅 다 써야 되는데요.
얘를 몽땅 다 써야 되는데 다행스러운 건 여기에다가 우리가 앞서서 정했던 각각의 물리량들이 있었죠? Q는 CM 델타 T, 델타 U는 2분의 3 NR 델타 T, 그리고 W는 P 델타 V. 이 녀석들을 이제 집어넣을 수 있는 간단한 형태가 됩니다. 여기에다 집어넣을 수 있는 조건은 이 조건인 거예요. 이 조건. 자, 그러면 얘도 역시 해석하면 되는데요. 얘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열 받으면 이 열의 일부로 온도가 증가하고 거기서 끝이 아니죠? 일도 할 거니까 부피도 증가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하는 식을 그냥 쓸 게 아니고요. 이렇게 네 가지 과정으로 나눠서 쓸 겁니다. 그래서 열역학 문제의 핵심은 이 네 가지 중에 뭔지를 구별하는 거예요. 이 네 가지 중에 뭔지를 구별한다라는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0이 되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찾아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심화로 살짝 들어가겠습니다. 심화. 무슨 얘기냐? 얘랑 얘를 좀 비교할 건데요. 우리 앞서서 적용했던 식을 그대로 가져다가 쓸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CM 델타 T 이렇게 될 거고요. 얘는 2분의 3 NR 델타 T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양쪽에 공통적으로 있는 녀석들을 지울 거고요. 양쪽에 공통적으로 있는 녀석들, 이런 녀석, 이런 녀석들을 지울 거고요. 트릭을 하나 쓸 겁니다. 트릭을 하나. 몰이라고 하는 건 입자의 숫자였었죠. 그래서 몰당 질량이 상수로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이상기체라는 가정하에 1몰에 1이라는 질량을 이용해서 같이 날려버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가 이렇게 정리되겠죠. 부피가 일정하다라는 의미에서 V 쓴 겁니다. CV는 2분의 3 R의 형태를 띠게 될 겁니다. 2분의 3R. 자, 근데 아래쪽에다 똑같은 방식으로 식을 적용시키면은요. CM 델타 T는 2분의 3 NR 델타 T 더하기 NR 델타 T가 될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양쪽에 공통적으로 있고 트릭을 써서 지울 수 있는 것들을 다 지우게 되면 이제 압력이 일정하다라는 의미에서 P를 쓸 겁니다. 압력의 대표 문자를 이용해서 얘는 2분의 3 R에다가 R을 더해준 만큼 나타난다 라는 건데요. 우리 이 R이라고 하는 녀석은 비열이었죠. 비열.
비열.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온도를 1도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열에너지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지금 비열을 보면 CP가 CV에 비해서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를 등정몰비열, 얘를 등압몰비열이라고 부르는데요. 바꿔 얘기하면 비열이 크다? 온도 변화를 위해서 필요한 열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 뒤집으면 똑같은 열에너지를 공급한다 라고 했을 때 비열이 큰 쪽에서 온도 변화가 작게 나타난다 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피를 일정하게 하고 열을 주면 온도가 더 빨리 변한다라는 거고요. 압력을 일정하게 하고 온도 변화를 열을 공급하면 온도 변화가 느리게 나타난다라는 건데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저걸 활용하는 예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바로 압력밥솥이에요. 압력밥솥. 압력밥솥. 압력밥솥 같은 경우에는 외부와의 적극적인 차단을 통해서 등적 과정을 통해서 동일한 열에너지를 통해서 더 빨리 온도를 끌어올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밥이 금방 되죠. 고차입니다. 자, 그러면 요 네 가지 과정을 적용시켜서 이야기하는 것이 열역학 제1법칙이다라는 거고요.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열역학 제1법칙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 추가 동영상이 하나 붙을 건데요. 열역학 제1법칙 추가 동영상에서는 이 내용을 조금 더 심화해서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